속리산 정이 품성이 아직 푸르게 잘 있나 문안인사 갑니다.
뭐요? 뭐, 스님,
신미대사야.
신미대사?
전 신미대사님이라고.
어, 그,
한글 천재에 대한 저기야, 묘야.
한글 창제에 대한 공원인가봐요.
우리가 역사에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든 거로 돼 있잖아.
예.
그런데 여기에는 신미대사라는 사람이 한글을 만든 거로 돼 있어.
아.
응?
아까 그 마치제 꼭대기에 신미대사하고 무, 무슨 책, 예.
그 책 있잖아, 그지? 이거 동영상으로 찍어볼까?
이게 팔, 나뭇가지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그래.
잠시만, 동영상 찍어볼게.
마치대만 구경하지 말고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구경하는 것도 괜찮네.
그러니까.
사이클도 다녀도 되고.
좋은데, 여기?
길 잘 닦아놨네.
그러니까, 여기.
사람이 많아가지고 지금 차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게 생겼어. 오늘 단풍 피크라니까. 와, 길 되게 좋다. 잘 닦아놨다. 어,
바꿔서요.
저쪽 도로에 차더라고 막 부딪히면서 가는 것보다 내가 쪽으로다가 이렇게 닦아놓으니까 좋으네. 비포장 주차장이네 뭐. 나갈 길만 있으면 되는 거야. 아, 뾰족돌이 많았다. 엠티비만 가능하다. 노란 단풍잎.
아니요, 파란 것도 있다.
그러게. 파란 나무도 있네.
육 개월 만에 결혼했으니까.
은행잎은 이쁜데 냄새는 별로야.
생겼다, 길을.
속리산 법주사 쪽에는 차가 너무 많아요. 사람도 너무 많고.
차도 많고.
그래서 이쪽 냇가 따라서 수정초등학교 옆으로 해서 쭉 올라갈 겁니다. 저쪽 꼭대기에 절이 하나 있는데 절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거기도 경치 멋있는 데 있는데 거기까지 한번 갔다가 가볼 참입니다. 이 길로 올라가시면요, 속리산 묘봉, 묘봉 쪽 상학봉 이쪽으로 올라가는 등산로를 올라갈 수 있어요. 와, 저쪽하고 이쪽하고는 천지 차이로다가 한적함이 틀리네.
여기 완전 시골이고 저기 사람 너무 많아.
소나무 멋지다. 와, 저기 소나무 두 그루, 두 그루가 한 그루 같이 이렇게 보이는데 세 그루야? 같이 어울리니까 아주 멋있네. 그것도. 소나무 껍질이 하야. 아, 물 맑아라. 저 사과는 언제 따는 사과지? 설이 맞아야 따나? 겨우 내내 저장할 수 있는 사과인가 봐요.
그러니까 여기다 있지? 더 있어야 되잖아요. 달라요. 음.
역시 산속에 들어와야 단풍이 예뻐요. 여저감, 맞아, 여저감. 아, 여기 여저감이었어. 맞아, 여저감. 저기 올라가면은 묘봉 가는, 이 계곡 따라서 묘봉 가는 등산로가 나와요. 근데 뭐 지금 미씨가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래, 그만 가.
그만 가야 되겠어요. 여저감 구경 그만하고.
여대강 구경 당신 갔다 와.
됐어. 가.
어우, 발목이.
가뜩이나 발바닥 아파가지고 여태까지 제대로 못 탔는데
그러니까 오늘.
더 끌고 갔다가 안 돼. 그만. 속리산에 사람이 <laughs> 정말 많네. 전부 다 단풍 보러 속리산으로 다 온 것 같아. 큰 길꽃 쪽으로다가 나갈 엄두가 안 나네. 아까 지나온 한글공원.